인생이 꼭 특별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 청년의 패기를 잃어버린 자의 말에 불과할지도 모르겠지만요. 저는 퇴직 후에 새벽 기도를 다녔습니다. 집사, 권사 달고 싶어서 다니는 건 아니고요. 저는 직분 없는 성도일 뿐이고 술도 가끔 마시고 담배도 아직 못 끊었지만 새벽 기도를 마치고 나와서 맞이하는 아침의 서늘하고 여린 빛을 좋아합니다. 어릴 때부터 새벽 예배를 좋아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어머니와 함께였고 가난의 터널을 지나던 때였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가끔 새벽에 시간을 낼 수 있는 요즘 같은 기회를 만나면 새벽 기도에 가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다니는 집 앞의 작은 교회에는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이 별로 없으세요. 다섯 번 중에 두세 번 정도 혹은 네 번 정도는 목사님과 저만 있는 날도 있습니다. 분위기가 참 아늑하죠. 신앙인들에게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지만 저에게는 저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저의 기도 속에는 제 속에 있는 모든 것이 낱낱이 들어 있습니다. 나의 걱정거리, 나의 욕심, 내 현재의 상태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그릇이 바로 저의 기도죠. 저의 기도는 침묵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자주 눈을 뜨고 십자가를 바라보거나 기도하는 목사님의 뒷모습을 바라봅니다. 그냥 그렇게 침묵하는 기도 속에서 가슴이 뜨거워질 때가 많고 뜨거운 열기가 지나가고 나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조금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저의 기도에는 저의 병을 낫게 해달라는 기도가 없고 가난하지만 돈을 달라는 기도도 없습니다.
가끔 어떤 분들이 그런 기도를 하지 않으니까 병도 낫지 않고 가난도 벗어나지 못하는 거다 라는 말도 하십니다만, 어쨌든 저는 이렇게 소원 없는 새벽 기도를 매일 합니다. 어린 시절에 느꼈던 새벽의 편안함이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어서였다면, 지금의 평온한 새벽은 불확실한 미래가 주는 행복이 기도하는 시간에 담겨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불확실한 미래가 행복하게 느껴진다는 건 이상한 현상이지만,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가 지닌 빛의 온도가 오늘의 것과 다르고 또 변화할 거라는 걸 믿기 때문에 행복할 수도 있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가진 게 없고 준비된 게 없는데 불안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하늘이 맑았다면, 오늘도 고요하고 평화로운 하루였다면, 여전히 나의 가족들이 무탈하다면 그것으로 충분히 감사한 하루겠죠.